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기초 강의를 개강하게 되었습니다. 경매 실전반 8기로서 8월 19일부터 매주 토요일 날 3시간씩 7회에 걸쳐 강의가 시작됩니다. 경매 실전 강의가 끝나신 분들에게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경매 투자 기법을 좀 알려드려야 되겠는데, 이게 직접 해보지 않으시고는 좀 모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경험해왔던 것들 중에서 굉장히 투자 수익이 높았던 것, 경매 투자 10선을 이번에 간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개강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이야기 강윤식입니다. 지금 남부지방에서부터 태풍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 단단히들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태풍 무사히 넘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즘 경매시장 어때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경매시장 어때요? 라기보다는 아파트, 주택 중에서도 아파트 가격대가 어떻습니까? 그 얘기일 거예요. 아마 저한테 물어보는 이유가. 그래서 지금 타이밍적으로 취득을 해야 할 타이밍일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할지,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것을 총체적으로 부동산 지금 취득해도 되겠습니까? 라는 얘기를 경매시장 어때요? 라고 지금 물어보는 것 같아요. 금리도 높고 경기도 안 좋고 하기 때문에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올 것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뭐 이견이 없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조금 시기적으로 지금 타이밍이 맞느냐 뭐 이런 부분인데, 그 부분은 뭐 지금 전문가들이 나와서 뭐 설왕설래 하시고 많은 얘기들 하는데, 저는 경매하는 사람이니까 경매 물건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 물건이 이렇게 낙찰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결론을 짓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비적으로 물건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낙찰된 건데 지금 10억 500만 원에 5천만 원에 감정됐던 물건입니다. 근데 이 10억 5천이 언제 감정이 됐냐면은 2022년도 12월 22일 날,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8개월 전에 감정됐던 모양이에요. 그때 감정됐던 물건인데 이 물건이 경매가 진행되어서 지난 7월 4일 날 한번 유찰이 됐고 한번 떨어져서 요번에 8월 9일 날 다시 시작을 했는데 8월 9일 날 낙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은 얼마에 됐느냐, 8억 9,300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물론 차점자도 8억 4,400만 원에 차점자가 들어왔습니다. 두 분이 들어오긴 했는데, 그래서 이 정도 금액으로 낙찰됐는데 그러면 잘 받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실거래됐던 국토해양부의 한번 시세를 저희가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국토해양부에서 지금 올라와 있는 것들은 사실 뭐 거짓으로 올릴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거의 정확하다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성이 올해는 없던 것 같고, 자, 한성 거 볼까요? 보면은 지금 아주 최근, 가장 최근에 거래됐던 게 작년 4분기, 그러니까 9, 9, 10, 10, 10, 11, 12 이렇게 해서 4분기 때 5층에 있는 물건이 거래가 됐는데 8억 8,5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의아스럽죠. 경매라고 하면은 시세보다는 싸게 낙찰받는 게 맞는데 지금 우리가 봤던 물건은 얼마에 낙찰됐냐면은 8억 9천만 원에 됐어요. 그러면 8억 8,500만 원보다 약 뭐 1,800만 원 정도, 800만 원, 1,000만 원 정도가 더 비싸게 됐네요. 더 높은 금액으로 됐네요. 야, 이렇게 높게 낙찰받는 이유가 있을까? 이게 뭐가 뭐 잘못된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 가격이라는 게 항상 생물처럼 움직입니다. 그리고 변화를 막 합니다. 사실 작년 그 12월 달 정도 됐을 때에는 가격이 많이 내리고 있는, 빠지고 있는 시점이었었고, 그로부터 이제 가격 변동이 온 겁니다. 그러면은 그 가격 변동을 뭘로 알 수 있냐면은 저희가 그 매물로 부동산 중개업소에 나와 있는 매물들을 좀 보면은 동일 아파트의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같은 평형 84제곱미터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이 11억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1억 2천만 원, 11억 최저 금액으로 나온 게 아주 급매물인 것 같아요. 이거는 10억 5천까지. 그리고는 다 11억이에요. 그렇다면은 작년 12월 달에 이런 결론이 나올 수 있죠. 작년 11월 달에 8억 8,500만 원에 가장 최근에 팔린 게 8억 8,500만 원에 팔렸는데 지금은 시장에서 10억, 11억 이하로는 구경할 수도 없는 아주 급매물이어야만 하는 게 10억 5천만 원까지 급매물로 나와 있고, 정상적인 매물 물건 같은 경우에는 11억 이상은 봐야 한다는 게 이 부동산의 지금 가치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분들이 최후에 팔렸던 8억 8,500보다 더 높은 금액인 8억 9,300만 원에 낙찰받은 이 금액도 11억 가격을 갖고 있는 물건을 8억 9천에 샀기 때문에 굉장히 잘 산 케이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부동산은요, 지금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현장을 꼭 가보시고 현장 가서 보고 느끼신 거를 그대로 낙찰 가격에 반영해서 그래서 취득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현장을 꼭 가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지금 부동산 경기 어때요? 경매 시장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께는 지금 탄성 복원력이 회복이 돼서 지금 바닥을 찍고 다시 돌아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